오늘은 요즘 티비 시장에서 역대급 미친 할인을 하고 있는 TCL 포케이 UHD LED 구십팔 인치 스마트 티비의 할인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티씨엘이 할인해줘봤자 얼마나 해주겠어 라고 의심하는 순간 여러분은 역대급 기회를 놓치시게 될 겁니다. 현재 무려 십구 퍼센트나 할인을 하고 있거든요. TCL 티비의 뛰어남은 익히 들어 알고 계실 테니 스펙 설명은 영상 뒷부분에 설명을 하기로 하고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할인 정보 빠르게 훑고 지나가겠습니다. 혹시나 영상을 보시는 동안에 할인 혜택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체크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을 보실 수도 있겠네요. 그럼 할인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기존 판매 가격은 삼백이십사만 원입니다. 그러나 현재 상시 할인을 무려 십이만 구천육백 원이나 하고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쿠팡 와우 회원이시라면 와우 전용 쿠폰 할인 오십만 원, 무려 이백육십일만 사백 원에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삼백이십사만 원짜리 TCL 포케이 UHD LED 구십팔 인치 티비를 이백육십일만 사백 원에 살 수 있는 핫딜 정보, 완전 꿀정보 아닙니까? 무려 육십삼만 원이나 할인을 받을 수 있네요. 할인폭이 블랙프라이데이 때보다 높습니다. 제 말이 사실인지 거짓인지 의심이 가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우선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재고도 별로 없기 때문에 빠르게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남겨놓았으니 고민이 되신다면 재고가 있을 때 지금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충분히 구매 결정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셔서 매일 가장 빠른 할인 정보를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대형 티비를 고를 때 고려해야 할 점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해상도입니다. 티비에서 보는 이미지는 무수히 많은 점들의 집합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이 점 하나를 픽셀이라고 합니다. 해상도는 이미지가 몇 개의 픽셀로 이루어져 있느냐를 의미하는 것으로 픽셀 수가 많을수록 고화질의 이미지를 나타냅니다. 풀에이치디에 비해 포케이 유에이치디 티비는 네 배, 팔케이 유에이치디 티비는 십육 배 화소수가 많아 그만큼 더 선명하다고 볼 수 있으며 더 큰 화면으로 시청해도 깨지지 않는 콘텐츠를 볼 수 있습니다. 다만 이 해상도는 티비에서 지원하는 하드웨어적인 해상도로 아직 팔케이 해상도는 원활하게 지원되고 있지 않은 상태이니 포케이 유에이치디면 충분합니다. 다음으로 고려할 점은 크기인데요. 보통 티비의 크기를 지평수나 시청거리로만 고르려고 하지만 이때도 먼저 구매하려는 티비의 해상도를 확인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티비의 해상도는 포케이 유에이치디로 고해상도인데 티비의 크기가 너무 작다면 투케이 풀에이치디의 화질과 차이를 느낄 수 없습니다. 반대로 해상도는 풀에이치디인데 티비의 크기가 너무 크다면 화면이 깨져 보일 수 있습니다. 즉 고해상도의 티비를 구매한다면 크기도 그만큼 큰 티비를 고르는 것이 좋고 저해상도의 티비를 구매한다면 작은 티비를 구매해도 무방합니다. 최근에는 해상도를 넘어 에이치디알 기술의 중요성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십 평대 아파트의 육십오 인치 티비가 처음에는 좀 큰가 걱정했지만 삼, 사 일 내로 눈이 적응해버리고 더 커도 괜찮겠다는 후기들이 많습니다. 포케이 유에이치디 기준으로 육십오 인치가 기본이라 할 수 있으며 그 이상부터는 가격 상승폭이 큰 프리미엄 크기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럼 오늘 소개시켜드린 역대급 할인을 하는 TCL 티비는 어떤 제품인지 알아볼까요? 구십팔 인치 모델은 대형 화면을 원하는 사용자에게 최적의 선택입니다. 넓은 화면으로 시청할 수 있는 이 모델은 영화와 스포츠 등 대화면 콘텐츠를 즐길 때 완벽한 해상도를 제공합니다. 특히 티씨엘의 독자적인 화질 개선 기술이 적용되어 있으며 다양한 에이치디알 포맷을 지원하여 실제와 같은 생생한 색감을 자랑합니다.
또한 울트라 에이치디를 위한 최신 기술 에이치디알 텐은 실제와 같은 색상, 높은 명암비와 밝기를 제공합니다. 또한 백사십사 헤르츠의 차세대 주사율로 패널이 높은 해상도를 제공하여 생생한 화면을 선사합니다. 끊기거나 흐릿한 화면 없이 최고의 기술이 적용된 차세대 게임도 경험해보세요. 새롭게 재구성된 삼백육십 도 감싸는 서라운드 사운드와 세계적 홈시어터의 벤치마크로 영화, 스포츠 게임 등 콘텐츠에 맞춰 사운드 모드를 정교하게 조정할 수도 있습니다. 사용자의 눈을 편안하게 해주는 TCL 케어 기능 역시 빼놓을 수 없는 티씨엘의 뛰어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티비 구매 가이드와 오늘의 핫딜 TCL 티비를 소개시켜드렸는데요. 이런 가성비 대형 티비를 십구 퍼센트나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길 바랍니다. 혹시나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도 있으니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보시고 저에게 알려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양한 상품의 온라인 최저가 소식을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통해 남들보다 스마트한 쇼핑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